안녕하세요. 김승현 안피디의 스포일러 안피디입니다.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최근에 르노 삼성 얘기도 했고 쉐보레 얘기도 해서 오늘은 현대차, 그 중에서도 제네시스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최근에 쉐보레 때문에 십 년치 판매량 자료를 찾아봤거든요. 그런데 이 통계 자료를 보다 보니까 쉐보레보다 제네시스가 더 눈에 띄더라고요. 한국인들이 큰 차를 좋아하는 건 맞는데 비싼 차를 좋아한다는 것도 검증해버렸죠. 이쯤에서 궁금한 건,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기본 사천만 원 이상인 제네시스가 이렇게나 잘 팔릴 수 있는 이유가 대체 뭘까요? 오늘은 제네시스가 한국에서 잘 팔릴 수밖에 없는 이유, 그리고 앞으로 꼭 갖춰야 하는 것들까지 순서대로 나오니까요. 편하게 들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제네시스가 독립 브랜드로 출범한 지 어느덧 칠 년째입니다. 이천십오 년 십일월에 독립을 선언했고 그 이후에 벤츠랑 렉서스처럼 모델도 독자적으로 운영 중이죠. 판매량을 보면 이게 진짜 한국이 맞나 싶을 정도로 많이 팔렸습니다. 물론 처음부터 잘 팔린 건 아닙니다. 판매량 통계를 한번 볼까요? 이천십육 년 한 해 동안 팔린 제네시스는 사만 팔천 대로 국산차 브랜드 점유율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는 오만 육천육백 대를 팔아서 이때도 역시 꼴찌를 기록했고요. 이천십팔 년에는 판매량이 육만 천 대로 상승 곡선을 그렸지만 여전히 점유율은 가장 낮았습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판매량까지 주춤했습니다. 그래서 오만 칠천 대 수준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런데 이천이십 년부터 반전이 시작됩니다. 갑자기 판매량이 십만 팔천 대로 두 배나 뛰어버립니다. 점유율도 꼴찌에서 삼 등으로 껑충 뛰면서 르노삼성, 쌍용차, 쉐보레를 한 번에 제쳐버립니다. 작년에는 십삼만 팔천 대를 팔아서 점유율도 십 퍼센트에 가까워졌고 여전히 순위는 삼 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무리 르상슈가 별로여도 그렇죠. 프리미엄 브랜드가 삼 위를 기록하는 게 말이 되나요? 여기에는 그럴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늘은 소비자 성향이나 시장 동향 이야기보단 제네시스 브랜드에만 초점을 두고 풀어보겠습니다. 이렇게 범위를 좁히면 크게 세 가지 이유가 나옵니다. 첫 번째는 정의선 회장 체제로 변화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봅니다. 리더가 바뀐다는 건 브랜드의 방향과 추구하는 바가 큰 폭으로 바뀐다는 소리거든요. 정의선 회장이 부회장에서 회장으로 올라온 게 이천이십 년입니다. 방금 전에 같이 봤던 판매량이 껑충 뛰었던 그 해죠. 사람들이 의외로 잘 모르는 사실인데 제네시스는 정몽구 회장이 아니라 정의선 회장 주도하에 만들어진 브랜드입니다. 제네시스가 신생 브랜드라고 하는 사람들도 있지만 사실 준비 자체는 꽤 오래전부터 해왔습니다. 현대차가 고급차 티에프팀을 만든 게 이천사 년, 지금으로부터 무려 십팔 년 전에 처음 만들어졌고요. 논의를 충분히 거친 후에 이천팔 년에 제네시스가 출시됩니다. 일 세대와 이 세대를 거친 다음 이천십오 년에는 제네시스가 브랜드로 독립을 하고요. 이때 제네시스는 지팔십으로, 에쿠스는 이큐 구백, 지금의 지구십으로 바뀝니다. 제네시스가 출범할 때 등장했던 사람이 누군가요? 정몽구 회장이 아닌 정의선 당시 부회장이었죠. 사실 이때까지만 해도 정의선 회장이 공식 행사를 주관하는 경우는 거의 없었고요. 이 당시 기준으로 이천구 년 소나타 출시 이후 육 년 만에 공식 무대에 선 것이었습니다. 현대차 관계자에 따르면 제네시스 브랜드 출범 자체를 반대하는 사람들이 회사 내부적으로 많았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프리미엄 브랜드를 만들자고 강력하게 주장한 사람이 정의선 회장이고 제네시스 브랜드를 사실상 총괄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정의선 회장이 취임하던 해에 브랜드도 세대교체를 해버리고 이때부터 제네시스의 모델 라인업들도 제대로 자리를 잡아가기 시작했습니다. 그 전까지는 어딘가 좀 어수선했죠. 지칠공하고 지팔공은 디자인 통일감이 전혀 없었고 지구공은 페이스리프트 모델이라 위화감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 그런데 지브이팔공을 시작으로 지팔공도 새로운 패밀리 룩을 적용받고 지브이칠공이 출시되고 지브이칠공은 페이스리프트, 여기에 지브이육공과 신형 지구공까지 추가되면서 라인업을 완벽하게 구축합니다. 리더가 세대 교체되면서 브랜드도 세대 교체가 됐고 비로소 제네시스라는 브랜드의 정체성이 제대로 자리잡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그래서 이게 판매량으로 이어질 수 있었다는 겁니다. 그냥 일반 대중 브랜드라면 정체성이나 방향이 크게 중요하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제네시스는 프리미엄 브랜드죠. 프리미엄 브랜드한테 정체성과 판매량이 얼마나 중요한가요? 그냥 명품 브랜드랑 똑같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명품을 살 때는 첫 번째로 브랜드를 보고, 두 번째로 제품에 박힌 로고를 보고, 세 번째는 그 브랜드의 역사나 의미나 이름값을 봅니다. 제네시스는 의외로 이름값이 괜찮았습니다. 사실 출발부터 이미 이름값은 먹고 들어갔죠. 왜? 여긴 한국이잖아요. 오랫동안 부의 상징, 높은 관료들의 차로 통했던 에쿠스의 정체성을 물려받았고 태생부터 고급차였던 제네시스의 이름을 그대로 가져갔잖아요. 왜 지구공을 이큐 구백으로 출시했겠어요? 에쿠스의 이름값을 최대한 많이 가져가려고 한 거죠. 우리가 항상 이런 주제를 이야기할 때 착각하면 안 되는 게 자동차 시장이라는 건 범위가 굉장히 넓습니다. 차를 아는 사람끼리나 제네시스를 벤츠랑 비교하면 어떻네, 어떤 게 좋고 어떤 게 별로네 이런 걸 따지죠. 차에 관심 없는 소비자들은 그런 거 전혀 신경 안 씁니다. 그냥 제네시스는 비싼 차, 제네시스는 부자들이 타는 차. 그래서 제네시스 하면 와 이렇게 되는 겁니다. 국산차만 타다가 넘어간 사람들한테는 특히나 차가 더 좋게 보일 거고요. 그냥 간단합니다. 우리나라 대형 자동차 유튜버들의 구독자를 다 합쳐도 삼백만 정도밖에 안 되거든요. 그런데 우리나라 자동차 등록 대수는 이천오백만 대에 가깝습니다. 규모 자체가 다르다는 거죠. 제네시스에 대한 이야기를 할 때 해외 판매량을 따지는 것도 그래서 의미가 없다는 겁니다. 이건 뒤에서 자세히 이야기해보도록 하고요. 세 번째는 이름값만 높다고 잘 팔릴 리가 없죠. 차가 별로면 안 팔리는 게 당연한 거잖아요. 제가 항상 말씀드렸죠. 제네시스의 완성도는 세대 교체된 지팔공부터고 에스유브이는 지브이칠공부터라고요. 이게 진짜 없는 소리라는 게 아닙니다. 판매량이 증명해 주거든요. 이천십구 년에 지팔공의 판매량은 이만 이천 대였습니다. 지구공하고 차이가 얼마 없을 정도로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세대 교체가 된 이천이십 년에는 오만 삼천 대로 무려 배나 늘어납니다. 지브이팔공도 삼만 사천 대로 많이 팔리긴 했는데요. 이천이십일 년 판매량을 보면 지팔공은 판매량이 늘어났는데 지브이팔공은 반대로 떨어집니다. 그리고 제가 말씀드린 지브이칠공이 두 번째로 많이 팔리는 차에 이름을 올렸고요. 사실 제네시스 일 세대는 미안하지만 진짜 별로였습니다. 지팔공은 외관 디자인이 정말 이뻤는데 딱 거기까지였습니다. 이게 진짜 고급차가 맞나 싶을 정도로 인테리어도 별로였고요. 그렇다고 쓰인 소재가 좋은 것도 아니었습니다. 승차감은 뭘 추구하고 싶은지 모를 정도로 애매했고 무거운 차체는 핸디캡 그 자체였습니다. 그러다 지브이팔공이 나왔는데 좋은 점은 딱 두 가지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의 디자인 정체성을 잡아줬고요. 소재를 어떻게 활용하고 고급스러움을 어떻게 어필하는지를 제대로 파악했다는 겁니다. 바로 이전 세대 모델들과 비교해보면 실내 내장재부터 차이가 꽤 큽니다. 눈에 보이는 고급감도 크게 개선됐고요.
그런데 성능적인 부분은 제대로 잡지 못한 게 아쉬웠습니다. 전자장비 오류도 많았고요. 찌그덕거리는 잡소리부터 시작해서 개인적으로 승차감은 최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지팔십도 걱정을 좀 했는데 이게 웬일이에요. 제대로 된 차가 나오고 말았습니다. 디자인 정체성은 물론이고 내장재 활용도 우수하고 차체의 움직임이나 부드러운 승차감이 더 이상 어정쩡하지 않았습니다. 지브이칠십도 지브이팔십보다 급은 낮지만 훨씬 높은 완성도를 보여줬고요. 신형 지구공은 지팔십하고 지브이팔십에서 보여준 완성도에 이 차들로부터 얻은 피드백을 그대로 반영한 완벽에 가까운 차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비싼 차를 사려는 아저씨들한테는 최고의 차가 됐다는 거죠. 에쿠스의 네임밸류를 그대로 가져가고 디자인도 예쁘고 옵션도 뛰어나고 만듦새도 이제는 수입차와 비교가 되고 가격은 수입차보다 저렴하니까 아저씨들 입장에선 사지 않을 이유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틈새 시장을 공략할 수 있었다는 거죠. 프리미엄 브랜드에도 틈새 시장이 존재합니다. 제네시스가 가져가는 이점이 일단 국산차라는 점이죠. 국산차인데 국산차 이상의 만듦새를 보여주니까 그랜저 타던 아저씨들이 다음 급으로 넘어가기 좋다는 거죠. 이게 아무리 돈이 많아도 국산차에서 수입차로 넘어가는 걸 부담스러워하는 사람들도 꽤 많거든요. 이전까지는 그랜저에서 윗급으로 넘어가려면 벤츠나 비엠더블유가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벤츠랑 비엠더블유를 보기 전에 제네시스를 먼저 보게 된다는 거죠. 국산 대중 브랜드에서 국산 프리미엄 브랜드로 넘어가고 싶어하던 소비자들을 완벽하게 잡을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정의선 회장 체제로 바뀌면서 브랜드도 자리를 잡고 여기에 만듦새까지 좋아지다 보니까 그게 더 수월했던 거고요. 그리고 국산차에서 수입차로 넘어가는 중간다리 역할도 잘하고 있다고 봅니다. 이전에는 그랜저에서 E클래스로 바로 넘어갈 수밖에 없었다면 이제는 그랜저에서 지팔십으로 넘어갔다가 E클래스나 S클래스로 넘어가는 과정이 됐습니다. 제네시스에서 만족하면 제네시스에 머무를 수도 있는 거고요. 이 대목에서 까기 바쁜 사람들이 단골 레퍼토리가 있죠. 현대차랑 똑같은 전시장에서 파는 차가 무슨 프리미엄이냐? 블루핸즈에서 아반떼 차주랑 같이 믹스커피 마시는 차가 프리미엄? 지나가던 개가 웃겠다 이런 거예요. 그런데 이걸 어쩌나요? 강남 전시장을 시작으로 전시장 분리도 속도를 내고 있고요. 최근에는 전용 서비스 센터도 오픈하기 시작했습니다. 정의선 회장이 확실히 프리미엄 브랜드에게 필요한 게 무엇인지를 잘 알고 추진하는 능력도 있다는 걸 알 수 있는 부분이죠. 잘 팔릴 만한 이유가 충분히 있고 이게 판매량으로 증명까지 되고 있으니까 근거와 결과를 연결하기 굉장히 수월할 것 같습니다. 일단 여기까지는 오케이. 잘 팔리는 이유까지는 충분히 알았다 이거예요. 그런데 잘 팔린다고 칭찬만 할 수는 없잖아요. 아쉬운 게 몇 가지 있는데요. 이것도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는 브랜드 역사가 상대적으로 짧다는 겁니다. 사실 이건 시간이 해결해주는 문제이긴 합니다. 그런데 이것 때문에 나오는 잡음들도 잘 대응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 예를 들면 진짜 무지성으로 까는 경우 있잖아요. 이제 진입한 지 오 년도 안 된 차를 이십 년 넘게 판 차랑 비교하면서 미국 판매량 보면 노답이다 이런 소리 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판매량도 그렇지만 외국인들한테는 역사적인 이야기가 조금은 필요할 겁니다. 자칫 근본 없는 브랜드처럼 느껴질 수 있으니까요. 제네시스가 어떻게 탄생했고 어떤 걸 추구하고 어떻게 만들어지는지 이 세 가지를 잘 어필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제 출발한 브랜드이긴 하지만 어쨌거나 필요하긴 하잖아요. 지금부터 하나씩 쌓아가야 하고요. 서비스 센터나 전시장 같은 외부적인 요소들은 구축을 해가고 있으니 내부적인 것도 다질 필요가 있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판매량에 연연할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이게 판매량을 중요하게 생각하지 말라는 게 아니라요. 중요하게 생각하되 먼저 해결해야 할 우선순위를 잘 정해서 갔으면 한다는 겁니다.
판매량도 당연히 많아져야죠. 국내 판매량은 사실 크게 걱정하지 않아도 될 것 같고요. 중요한 건 해외 판매량이잖아요. 그런데 판매량만으로 성공과 실패를 판단하지는 않았으면 합니다. 사실 지금 제네시스가 해야 하는 역할이 판매량 견인은 아닙니다. 상대적으로 진입한 지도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벤츠만큼 판매량이 나오기도 힘든 게 현실이고요. 저는 그래서 차라리 제네시스가 기술을 선도해가는 역할을 제대로 가져갔으면 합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죠. 지 구십이 아쉬운 이유는 딱 하나라고요. 혁신적인 게 하나도 없었습니다. 지 구십에 들어가는 옵션이나 기능 좋은 거 다 압니다. 승차감, 만듦새 이것도 좋아진 거 다 안다고요. 제네시스뿐만 아니라 현대차그룹, 더 나아가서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플래그십 세단이라고 부를 수 있을 만큼 크게 발전했다는 건 그 누구도 부정 못합니다. 그런데 이미 잘 팔리는 국내 시장 말고요, 해외 시장에 어필할 수 있는 무언가가 너무 부족했습니다. 지 구십은 사실 지금 당장 출시가 안 됐어도 된다고 봅니다. 차라리 삼 분기쯤에 순수 전기 모델을 같이 출시했으면 훨씬 좋지 않았을까요? 당연히 레벨 쓰리 자율주행 기술도 같이 들어간 차로요. 이렇게 되면 시장을 선도하는 브랜드가 되는 거죠. 세계 최초로 레벨 쓰리 반자율 주행을 탑재하고 주행거리 오백 킬로미터 이상을 기록하는 플래그십 대형 전기차, 아직 전세계 그 어디에도 이런 차는 없습니다. 이런 마케팅과 전략이 계속되면 이 년에서 삼 년 내에 판매량은 자동으로 따라올 겁니다. 지금 미국이나 유럽이나 중국이나 제네시스는 첫 발을 내딛고 있습니다. 이 시기에는 제네시스가 어떤 브랜드라는 걸 어필하는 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평소보다 훨씬 힘을 많이 줘야 하고요. 훨씬 더 파격적인 이벤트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제가 지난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죠. 이게 실제로 얼마나 큰 효과를 불러일으키는지 실제 사례와 한번 볼까요? 아직 출시 소식도 없는 테슬라 사이버트럭, 창문 유리 깨진 것 하나 때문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가졌나요? 전세계 소비자들이 동시에 관심을 가지고 이걸 에스엔에스에 퍼다나를 만큼 파격적인 무언가가 있어야 하는데 지 구십에는 그런 게 없다는 게 너무 아쉬웠습니다. 사실 지 구십이 이런 역할을 하기 가장 좋은 차인 건 맞잖아요. 브랜드를 대표하는 차이기도 하고 가장 비싸고 가장 혁신적인 기능이 들어가도 이상하지 않은 차입니다. 일단 내연기관 모델이 출시되긴 했으니까 순수 전기 모델이 최대한 빨리 나왔으면 좋겠고요. 레벨 쓰리 기능도 같이 탑재를 해주면 좋겠습니다. 시장을 선도하고 휘어잡을 만한 이벤트가 이제는 필요하고 조금만 늦으면 시장 선점을 뺏길 수 있기 때문에 속도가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합니다. 세 번째는 만드는 과정도 이제는 좀 신경 써줄 때가 되지 않았나 합니다. 물론 국내 공장에선 이게 힘들다는 걸 압니다. 기본적으로 노조의 동의도 얻어야 하잖아요. 지금은 전기차 생산 라인을 갖추는 것조차 힘든 게 사실입니다. 당장 아산 공장하고 광명 공장도 한 번씩 충돌이 생겼습니다. 고용 보장을 명목으로요. 그런데 분명 돌파구가 있긴 할 겁니다. 어차피 제네시스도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전기차랑 수소차만 출시한다면서요. 길게 보면 생산 판도 자체가 바뀔 거라는 소리죠. 이미 미국에서 판매되는 전기차는 미국에서만 생산할 거라고 선언하기도 했고요. 롤스로이스처럼 장인의 손길이 느껴지도록 만들려는 건 비효율적이기도 하고요. 비현실적이기도 합니다. 꼭 그런 게 아니더라도 지금 딱 시기가 어떤가요? 완전 로봇화가 됐었잖아요. 테슬라는 이미 실행 중이고 벤츠랑 비엠더블유도 공장 로봇화를 진행 중입니다. 아예 장인정신이 아니라 진짜 무균실이 생각나는 깨끗한 환경에서 로봇들이 완벽하게 만드는 첨단 프리미엄 자동차 느낌을 살려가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프리미엄에도 세대교체가 필요합니다. 언제까지 사람이 직접 나무를 깎고 가죽을 손질하는 차만 생산할 수는 없잖아요. 이 세 가지가 충족되면 역사와 전통이 있고 기술력을 선도해 가고 기존에는 볼 수 없었던 첨단 생산 시스템을 갖춘 제네시스가 될 수 있다는 거죠.
제네시스가 중요한 게 현대차그룹의 방향성과 정체성을 대표하는 브랜드이기도 하기 때문에 길게 보면 이런 작업들이 분명 필요할 겁니다. 오늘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앞으로 이런 기업 동향 이야기도 가장 유익하게 스포일러 해드릴 예정이니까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통해 가장 빠르게 받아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안피디의 자동차백과 제네시스가 잘 팔리는 이유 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